이제 여기서 좀 잠깐 이제 중간 <clears throat> 그 이제 기독교세계관 잠깐 중간 좀 이렇게 평가를 좀 한 가지 할게요. 인간은 누구나 다 기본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누구나 다 기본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점점 점점 어떻게 됩니까? 뚜렷해지고 고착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어릴 때는 어릴 때부터 자라나는 그 상황까지 자기 나름대로의 세계관, 인생관이 다 누구에게나 이렇게 잡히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추상적이죠. 하지만 여러분 드라마를 보시면은 그 드라마를 쓰는 작가가 있죠. 그 작가가 인생관을 어디다 투영시킵니까? 그 드라마에다 투영시키는 거예요. 영화를 제작할 때 영화 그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시나리오죠. 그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사람이 자기의 그 인생관을 어디다 투입시키냐면은 그 영화에다가 투입시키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뭐 CF도 마찬가지고 소설도 마찬가지고 뭐 예를 들면 뭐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해리포터 같은 경우도 해리포터도 굉장히 그 아이들에게 참 신기한 어떤 신기한 마법 세계, 마술 그런 것들을 심어주잖아요. 하지만 그것이 아이들에게 영적으로, 그러니까 사람에게 결국 좋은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기는 하지만, 근데 그 작가의 그 인생관, 세계관 속에 그런 것들이 많이 스며들어 있다는 거예요. 스며들어 있으니까 그 세계관이 어디로 투영이 됩니까? 자기가 쓰는 글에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음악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 종교개혁 이후에 그 바흐나 핸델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종교개혁의 신학을 어디다가 집어넣냐면 음악에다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음악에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은 항상 자기의 세계관을 표출하게 돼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좀 더 전문적으로 표출하느냐, 많이 표출하느냐, 좀 더 대중적으로 표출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런 표출을 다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첫 번째는 이제 인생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 이제 첫 번째 이제 인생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이 무엇인가. 요거를 이제 여러분이 꼭 평가를 해요. 인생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이 무엇인가.
두 번째 또 중요합니다. 어떠한 현상과 사건을 해석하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성경을 사용합니까? 아니면 어떤 철학을 사용합니까? 어제도 어젠가 엊그젠가 그 방송에 보니까 도올 김영옥이 나와가지고 또 무슨 강의를 하더라고요. 거기서 강의를 하더라고요. 난 뭐 들어보진 않았어요. 들어봐야 쓸데없는 잡소리를 이렇게 뻔하니까. 근데 거기서 이렇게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그 사람의 강의를 심각하게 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강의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아, 저렇게, 아, 저것이 옳구나, 아, 저렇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 누구는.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해석의 도구가 있어요. 해석의 도구가. 해석의 도구가 이 포스트 모더니즘에서는 해석의 가장 중요한 도구를 뭐로 봅니까? 자기 개인으로 봐요. 해석의 도구를. 객관적인 해석의 도구가 없다. 그래서 성경도 그렇고 모든 것도 그렇고 진정한 이 세상의 해석의 도구는 뭐냐? 나다 이거야, 나. 내가 해석의 도구다. 근데 과연 이게 성경적으로 맞습니까? 그러니까 어떠한 체험, 사건, 역사, 어떤 현상에 대해서 해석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가 뭐냐 했을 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성경이란 말이에요. 성경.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독교 세계관은 늘 변화하게 돼 있어요. 변하는 것도 있고 변하지 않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적인 어떤 우리의 믿음과 교리와 신앙과 이런 세계관의 체계가 항상 일관되냐 이거예요. 일관되냐 이거예요. 여기서는 이렇게 했다, 저기서는 저렇게 했다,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것이 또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기독교 세계관은 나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가, 또 무엇을 요구하는가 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전체적인 모든 세상의 주변이나 내 개인의 삶을 파악했을 때 과연 나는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즉 하나님의 진리에 철저하게 뿌리를 갖고 또 체계를 갖고 있는가 하는 거. 이걸 좀 점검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몇 개월 동안 기독교 세계관을 좀 했잖아요. 지난 몇 개월 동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 그룹 토의를 하던 이런 토의를 하면서 아마 나름대로 이제 뭐 정리도 됐을 거고 또 뭔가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됐을 거고 그럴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과연 <clears throat> 나에게 얼마나 또 내 실제적인 신앙이나 내 실천적인 모든 삶 속에서 내 가정이나 직장이나 학교나 그 모든 영역에서 얼마만큼 또 가치가 있고 얼마만큼 그것이 도움이 되었는가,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나는 나 자신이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또 믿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왔는가. 그러니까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토론하실 때 한번 평가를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모든 사람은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지만은 자기 나름대로 다 어떤 개인적인 세계관, 또 믿음, 어떤 가치관, 체계가 다 있어요. 누구나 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서로 어떻게 됩니까? 서로 부딪히잖아요. 예를 들면 무인도에 나 한 사람만 살고 있으면 부딪힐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뭐 짐승이나 부딪히겠죠. 하지만 여기에 한 사람이 더 있고 두 사람 더 있고 세 사람이 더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부딪힌단 말이에요. 뭐가 부딪힙니까? 생각과 세계관이 부딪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난 이렇게 판단한다. 난 이렇게 요구한다. 난 이런 방식이다. 이 삶에 대한 자기의 그 평가, 기준, 체계가 막 충돌하는 거예요. 충돌. 그렇다면은 보세요. 이제 뭐 우리 사회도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너무 많이 참 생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이 체계를, 세계관을 일관성 있게 꾸준하게 어디에 있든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이게 참 중요한 문제예요. 응? 우리 뭐 종빈이 이제 군대 갔지만은 남자들 같은 경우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세계에 있다가 또 그런 세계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막 충돌하는 게 많아요. 물론 여기에서 뭐 이런 사회에서 뭐 신앙생활 그냥 대충 했고 형편없이 했고 그냥 뭐 적당하게 하는 사람은 거기 들어가서도 전혀 뭐 부딪힐 것도 없어요. 또 거기 가서는 또 거기에 맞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여기서 열심히 기도했고 꼬박꼬박 예배도 드렸고 내가 정말 경건하게 거룩하게 내 나름대로 참 이런 것들을 잘 했는데 또 그러한 세계에 들어가면은 그런 질서가 어떻게 됩니까? 환경에서 막 무너지거든요. 내 마음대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전혀 알지 못한 전혀 뭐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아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막 또 같이 뭘 해야 되고 하는 이런 가운데서 어떻게 됩니까? 충돌이 되는 거예요. 충돌. 아마 여러분이 직장에서도 그렇고 아마 많은 한 주간 동안 영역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바로 기독교 세계관은 뭘 왜 하느냐? 그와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일괄적이고 체계적인 믿음, 믿음으로 합당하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할 수 있는가, 살아갈 수 있는가 한 얘기예요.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 이 세대는 어떠한 세대입니까? 모든 세대를 다 얘기하는 거죠. 모든 세대. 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뭘 본받지 말아야 됩니까? 이 세속의 가치관, 세계관, 기준과 체계를 본받지 말아라. 왜? 그것과 우리와는 차원이 틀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라. 분별. 분별하라. 이게 분별. 이게 항상 우리가 잘 쓰는 말이잖아요. 분별. 이게 분별. 잘, 이 분별이란 말 뜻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잘 해석하다, 잘 이해하다, 잘 분석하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연히 그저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 그거 좋대, 그거 괜찮대, 아, 그거 아주 참 아주 기분 좋게 한대, 그 효과가 좋대. 여기에 그냥 취하지 말고, 여기 취하지 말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닌가, 기뻐하는 것 아닌가. 동성애를 한번 깊이 생각해봐요. 그냥 우리가 막연히 아우 그거 안 돼, 그건 나쁜 거야 그러지 말고 과연 동성애가 하나님 말씀에 봤을 때 기뻐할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창조적 관점, 인간의 창조의 원리, 근본 원리를 봤을 때 올바른 것인가? 이게 하나하나 어때요? 분별을 해야 돼요. 이런 분별력이 어떻게 해서 길러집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게 아니잖아요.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쌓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무엇을 통해서 해석하는가, 이게 참 중요해요. 무엇을 통해서 해석하는가, 무엇을. 예? 우리가 이 세상에 해석의 도구는 많아요. 해석의 도구는 많습니다. 뭐 성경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것도 많이 있어요. 철학도 있고 문학도 있고 문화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고 많아요. 각자 그것을 가지고 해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왜 꼭 성경이어야 되느냐? 그 이유가 뭡니까? 성경은 유일한 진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틀림이 없기 때문에. 이거로 우리가 해석하자 이거예요. 예? 여러분이 결혼의 의미를 어떻게 찾아야 됩니까? 성경을 통해서 찾아야죠.
내 물질적인 가치관을 어디서 찾아야 되겠습니까? 성경을 찾아서 성경에서 그 가치관을 찾아야겠죠. 그러니까 모든 그 영역 안에서 어디에서 성경을 통해 철저하게 성경을 통해서 해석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그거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간통하지 않는 것은 그거는 절대 받아들여서 안 돼요. 그거는 그런 식으로 다가오는 것들은 전부 다 뭡니까? 거부해야 돼요. 그런 것들은 다 거부해야 됩니다. 그런 건 조금 더 용납을 해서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교리에 비춰봤을 때 명확하지 않다, 뚜렷하지 않다, 정확하지 않다 하면은 뭐예요? 아무리 그것이 좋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그 시대 유행이라도 어때요? 우리는 단호하게 딱 차단을 해야 돼요. 그게 바로 뭡니까? 올바로 우리의 세계관을 해석하는 거랍니다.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매 순간마다 무슨 생각을 할 거예요. 어떠한 생각을 하겠죠. 그것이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생각을 어디에다 맞춰야 되겠습니까? 성경에다 맞춰야 돼요. 근데 이게 훈련입니다. 이게 훈련해야 돼요. 이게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면 알아서 되겠지. 그렇지 않죠. 내가 성경을 읽고 성경에 관련된 좋은 책들을 읽고 또 그 책들을 어때요? 내가 내 나름대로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개발하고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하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아까 말한 로마서 12장의 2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는 여기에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여기에. 아예 이 말씀 자체 순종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했지만 이 말씀 자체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도 너무 많아요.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를 아예 염두에 두지 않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여러분 많습니까? 그냥 다 받아들이고 다 그냥 별 문제 없지, 뭐 그럴 수 있지, 다 그렇게 그냥 용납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뜻이 아닙니다. 바로 바울 선생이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응? 그러니까 이제 바울 당시는 로마 세대겠죠. 로마 시대. 로마 시대가 어떠한 시대입니까? 로마 시대 영아 살해가 많았던 시대예요. 응? 여자이면 이거 값어치가 없으니까 그냥 죽여버려라, 없애버려라. 뭐 이렇게 흔하던 시대고, 또 도적 그 간음과 도적질, 우상숭배도 심각하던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면서 주일이 돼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했다면은 그 정상이 아니죠.
정상이 아니죠. 왜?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간에 좀 까다롭게, 우리 성도들은 항상 이런 일에 있어서 잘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도들은 그 시대의 노예가 돼버려요. 노예. 그 시대 노예가 돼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 시대 노예가 돼서 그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 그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이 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여호수아 24장 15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이 말이 누가 한 말입니까? 여호수아가 한 말이죠. 여호수아가 무슨 얘기를 한 거냐면은 이제부터 너희들은 하나님만 철저하게 믿어. 내가 마지막 죽기 전에 유언이다. 하나님 떠나서는 안 된다. 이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는 굉장히 위험한 도전을 했어요. 하나님 섬기는 게 좋지 않아 보이거든 떠나라. 가서 우상 숭배해라. 너희가 하나님 이제까지 섬겨왔고 그러니까 이거 영 아니다. 야, 뭐 하나님 믿어봐야 뭐 이게 뭐 나에게 유익이 없다. 이거 뭐 별로 좋은 거 아니다. 그럼 떠나라 이게 떠나라. 네 마음대로 떠나라. 강압을 하지 않았어요. 여호수아가 자기의 권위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어야 된다. 여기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 이게 내 마지막 유언이다. 이렇게 안 하고 뭡니까? 선택해라 이거예요. 선택해라, 선택해라. 이게 얼마나 이게 여호수아가 객관적인 도전을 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오늘날 택하라 했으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했어요? 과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체계대로 믿고 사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은 이 가나안 지역에 와보니까 이 가나안에 많은 신들이 있고 이 가나안에 많은 풍습들이 있는데 야, 이게 좋을까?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분별했을 거 아니에요. 분별해서 선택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호수아는 뭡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만을 섬기겠다. 나와 내 집은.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교회에서 이게 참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뭔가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주지 않고 무조건 그저 믿어봐. <laughs> 믿으면 다 돼. 그 쓸데없는 질문하지 마. 자꾸 그런 생각하는 게 그 마귀 새끼가 역사하는 거야. 그렇게 몰아가 버리면은 그렇게 자꾸 하게 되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분별력이 없어져 버려요. 분별력, 생각하는 힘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되죠. 객관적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이게 이 성경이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것 같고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은 것 같고, 그저 기독교라는 종교도 하나의 그저 종교라고 여긴다면 다른 종교로 가라. 뭐 오늘날 종교 얼마나 많으냐. 어제는 또 조선일보 보니까 뭐 전능하신 하나님의 교회인가 다들 별 미친놈 다 나와 있어요. 그 조선일보 전면에다 딱 놨는데 눈 씻고 찾아봐도 예수님이라는 그 단어가 하나 없더라고요. 하여튼 별 미친놈이 하여튼 다 아주 그냥. 종교 많아요. 오늘날 우리 시대 가면 길 가도 그냥 도를 아십니까? 길 가도 뭐 그냥 종교에 대한 안내가 얼마나 많습니까? 판단하라 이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좀 정직해져야 돼요. 진짜 기독교가 무엇인지, 정말 성경이 무엇인지, 정말 이 내가 하나님의 진리, 말씀대로 내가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여기에 내 인생에 내 모든 걸 선택하는 게 옳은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이 시점에서 종교를 바꿀까? 야, 이거 아무래도 불교가 좋은 것 같아. 천주교가 좋은 것 같아. 야, 요즘 새로 나온 이슬람 종교도 괜찮은 것 같은데, 마누라도 4명씩 없고 괜찮은 것 같은데. 판단하라 이거예요. 판단하라 이거예요. 어떠한 인생관을, 어떠한 종교적인 체계를, 어떠한 진리를 믿고 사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가? 좀 교회가 개방적이어야 돼. 정직해야 돼요. 이거를 꽁꽁 묶어놓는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그래봐야 교회는 세속화되고 있어요. 그래봐야 교회는 다 지금 문화에 이미 노예가 돼버렸어요. 다만 그렇지 않은 척만 할 뿐이에요. 그 속에. 그렇지 않은 척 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지 않아. 그게 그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여러분, 제발 우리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아까 정말 여호수아의 그 말이 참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되 어떻게 섬기고 있는가? 내가 과연 이게 정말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고 있는가? 내가 정말 이 진리의 말씀이 진짜 이것이 생명의 말씀이라고 여겨서 이 말씀을 그대로 정말 지키고 순종하는가? 이 말씀이 명령하고 요구하는 대로 나는 지금 정말 이 엉망진창인 이 세대에서 나는 확실히 따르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나는 좁은 길을 가고 있는가? 나는 과연 주님이 기뻐하신 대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있는가? 나는 나와 다른 그 어떤 종교나 어떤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진 사람하고 확고하게 내가 그들과 맞서서 하나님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겠는가? 그들과 내가 비교했을 때, 내가 살아가는 방식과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비교했을 때 과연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교회 다니고 성경을 읽고 예배드리는 사람으로서 과연 저 사람보다 더 내가 모든 면에서 진리의 사람으로 드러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엄격하게 이것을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흐릿하게 하면 안 돼요. 흐릿하게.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흐릿하게 아무 생각 없이 판단력도 없고 이해력도 없이 마치 그저 개나 돼지 새끼처럼 먹이 주면 졸졸졸졸 따라오는 그런 신앙을 요구하지 않아요. 사실 여호수아는 자기가 떠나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들이 분명히 이제까지의 성향을 보면 이것들이 분명히 이방신을 쫓을 거라는 거 잘 알았어요. 알았단 말이에요. 모세 시대도 그렇거든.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 시대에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고치는 걸 얼마나 옆에서 많이 봤습니까? 오죽하면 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요것들은 틈만 나면 틈만 나면 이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도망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여호수아가 평생토록 본 사람이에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너희들 내가 죽는다고 해가지고 너희들 만약에 딴 데로 갔다 아주 그냥 내가 다시 돌아온다. <laughs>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순진하게 하지 않았어요. 아예 여호수아는 택해라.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택해라 이게 너희들. 그러나 나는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도 그래요. 우리 시대도 제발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택하지 않으면서도 어떤 막연한 이거 하나님을 떠나면 좀 뭔가 찝찝하고 이거 안 되는데 이거, 그래서 그냥 교회에 붙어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불필요한 족속들이라며 사실은 있어봐야 말썽만 일으키고 타락시키고 오염시키는 존재들이에요. 오직 여호수아와 같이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이렇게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교회 안에 사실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너무나 많은 그 불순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 활개를 치고 다녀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더 주도적으로 활개를 치는 것 같아요. 지난 몇 개월 동안 기독교 세계관을 하면서 이제 나름대로 했지만 오늘 제가 하는 이런 제시하는 것들을 한번 좀 중간 평가를 그룹 토의 시간에 좀 하시면서, 이제 1월 달이니까 올 한 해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을 나는 하나님만을 정말 택하고 그분만을 정말 섬기면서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진리의 체계를 가지고 철두철미하게 내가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아니하고 그저 물에 물 탄 듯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희미하게 희미하게 그냥 능구렁이처럼 넘어가면서 또 한 해를 살 것인가. 그걸 좀 진지하게 얘기해야 돼요. 좀 더 진리의 날을 더 잘 갈아야 돼. 진리의 날을. 무디게 하지 말고 진리의 날을 날마다 날마다 갈아야 돼. 날마다. 그래서 그 진리의 날이 잘 서야지. 그게 무뎌버리면은 성도들은 아무 쓸모짝이 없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시간 이후에 이제 그룹 토의할 때 오늘은 좀 중간 평가를 하는 시간, 우리 좀 <clears throat> 조언들하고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몇 개월 동안 저희가 기독교 세계관을 주일날 짧은 시간 이렇게 매주마다 해왔습니다. 오늘은 좀 우리 또 그룹 토의할 때 서로 간에 다시 한번 좀 서로 간에 중간 평가를 하면서 참 올해 또 1월달 시작하는 이 달에 더욱더 저희가 진리의 체계를 명확하게 세우고 사고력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배운 바 안에 정말 온전하게 거하고 있는지를 서로 확인하고 또 서로 그 부분을 돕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